지하철역에서 In a station of the metro, 에즈라 파운드. 군중 속에서 환영처럼 나타나는 이 얼굴들, 촉촉한 검은 가지의 꽃잎들. 안녕하세요. 달레몬의 오늘의 시, 달달한 시럽 진행자 김상현입니다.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객관적 상관물, 이 말은 T.S. 엘리어트라고 하는 영국의 평론가이자 시인이 처음으로 한 말입니다. 엘리어트는 노벨 문학상을 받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The Waste Land, 황무지라고 하는 시집을 통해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에즈라 파운드가 이 사람의 그 스승인데, 에즈라 파운드라는 사람이 1922년에 엘리어트라는 사람을 문단에 입문시켰습니다. 데뷔시킨 거죠. 에즈라 파운드 하면 또 그 이미지즘을 개척한 사람입니다. 이미지즘이라는 것은 시를 철저히 객관적인 사물에 의지해서 보여주는 거죠. 이미지 자체가 하나의 시가 되는 겁니다. 그 어떠한 그 telling, 진술이 없는 겁니다. 자, 그 에즈라 파운드의 그 획기적인 작품, In the Metro 에서 지하철역에서라고 하는 시는 대단히 유명한 시죠. 그러니까 지하철역에서 지하철 이 문이 확 열렸을 때, 순간적으로 지하철 문이 열렸을 때 딱 바라보이는 그 의자에 앉아있는 그 시민들의 모습이 마치 검은 나뭇가지가 반들반들 젖어 있고 거기에 하얀 꽃잎들이 매달려 있는 것 같은 순간적인 인상을 강하게 받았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그 번들번들 검은 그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는 꽃잎에 비유한 충격적인 단 두 줄의 시죠. In the Metro, 지하철역에서 그 시를 써서 이미지즘, 모더니즘 중에 이미지즘 시의 그 문을 활짝 열었던 에즈라 파운드가 문단에 데뷔시켰던 T.S. 엘리어트가 한 유명한 말, 객관적 상관물이란 말.
자, 그렇다면 엘리어트가 말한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은 보여주는 시의 시대를 연 겁니다. 그러니까 시는 그 이전에는 말해주는 시였습니다. 말해주는 시대의 시. 그러니까 뭐 보고파, 못 잊어, 그립다, 그립다 하니, 그냥 갈까 하니, 뭐 서러워, 그리워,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김소월 시대나 어떤 김영랑 어떤 그런 유파의 어떤 그런 작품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서름, 그리움, 뭐 보고픔 이런 것들을 그대로 정서의 직설적 표현이라는 거죠. 그런데 너무 telling의 시, 이러한 말해주기 시를 보면 부담스럽죠. 정서가 직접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나쁘게 말하면 신파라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기 감정을 강요하는 것 같고, 내가 슬프니까 너희들도 슬프라 하고, 나 이렇게 정말 외로운데 내 시 읽으니까 어때? 정말 외롭지? 니들도 같이 한번 같이 슬퍼하자. 이런 느낌이어서 뭔가 독자들이 오히려 너무 주관적인 정서를 드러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싫증이 납니다. 따라서 이 엘리어트의 시대 때부터는 보여주는 시, showing의 시, telling의 시대랑 가고 이제 showing의 시대가 온 거죠. 그래서 그 말을 하지 말고 보여주자. 보이는 사물은 객관적으로 책상 위에 사과가 있다면 객관적으로 책상 위에 사과가 있는 거죠. 어떤 시인이 그립다 했는데 그 독자는 그 시를 읽고 그리움을 못 느끼고 슬픔을 못 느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시인이 책상 위에 사과가 있다라고 말할 때는 누가 봐도 그걸 긍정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따라서 T.S. 엘리어트는 그래서 객관적인 상관물을 이용하자. 시인의 감정을 직설법으로 표현하지 말고 객관적인 상관물을 이용하자. 그래서 객관적인 상관물이라는 말을 만들어냈는데, 말하자면 뭐 이런 거죠. 시에 사과나무가 하나 드러납니다. 사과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 서 있습니다. 사과나무 한 그루 서 있고 오솔길은 하나입니다. 자, 이 사물들이 보여주는 분위기나 정서는 어떻습니까? 고독하죠. 자, 고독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자 이겁니다. 외롭다라고 직접 말하지 말자 이겁니다. 근데 1930년대 모더니즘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을 때 그 모더니즘의 대표 주자인 이미지스트, 바로 김광균 씨의 대표작이죠. 데생이라는 시가 제가 지금 자막으로 깔고 그 전 단계에서 한번 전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집 과정에서.
자, 어떻습니까? 이 시는 철저히 보여주고 있죠. 고가선에 그 밤이 켜진다는 건 고가선에 그 가로등이 켜지는 거죠. 그리고 고가등 위에 그 별빛이 반짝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녁이 시작됐다는 거죠. 자, 보이는 겁니다. 만약 이거를 telling한다면 저녁이 되자 이렇게 telling하는 거죠. 근데 저녁이 되자 이 말을 하지 않고 고가선에 불이 켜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밤이 켜진다. 고가선 위에 밤이 켜진다. 자, 그리고 그 유명한 구절이죠. 구름은 보랏빛 색지 위에 마구칠한 한 다발 장미, 이렇게 말합니다. 황혼의 무력, 황혼의 그 강렬한 인상을 이 고흐 그림처럼, 그 고흐 그림처럼 강렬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 한번 보면은 목장의 깃발도 능금나무도 불면 꺼질 듯이 외로운 들길 하고 끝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외로운 들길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김광균 시인이 이렇게 말하겠죠. 이건 내 감정이 아니야. 들길이 외롭게 보인다라는 거지. 그리고 능금나무, 목장의 깃발이 외롭게 보인다라는 얘기지. 나는 내가 외롭다라는 내 감정을 말하지 않았어 라고 하더라도 그건 말한 셈이죠. 외로운 들길 했으니까 들길의 외로움을 느끼겠습니까? 목장 깃발의 외로움을 느끼겠습니까? 능금나무가 외로움을 느끼는 그러한 그 인지 지각 감각기관이 있습니까? 없죠. 이건 누가 봐도 시적 화자의 정서인 겁니다. 이거는 눈 가리고 아웅한다고 보는 거죠. 텔링한 거죠. 텔링 안 했다고 하지만 실은 텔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는 전체적으로 showing이지만, 그리고 자기가 텔링할 수 있는 감정을 돌려서 말했지만 실은 돌린 게 돌린 게 아니죠. 노출된 겁니다. 따라서 어설픈 showing과 telling의 경계선에 있는 어설픈 모더니즘이죠. 따라서 1930년대 이미지를 주장하는 이미지즘의, 한국 모더니즘의 근본적인 한계는 telling도 아니고 showing도 아닌 어정쩡한 시대의 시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정한 showing의 시, 보여주기의 시라는 건 T.S. 엘리어트가 말한 객관적 상관물, 철저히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사물로 감정을 대변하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든 철저하게 자신의 감정을 개입하지 않고 철저하게. 그러니까 이러한 시들은 시에 먼지 하나, 머리카락 하나가 나온다고 철저하게 그게 중심 이미지를 철저히 뒷받침하는 바로 근거들이라는 겁니다. 즉 주제나 중심 의미, 즉 또는 중심 이미지를 통해서 똘똘 뭉친 하나의 특공대원이라는 거죠. 따라서 말하자면은 그 시 속에 머리털 하나, 먼지 하나도 다 특수부대 요원처럼 정예부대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거죠. 놀고 먹는 그 병력이 아닙니다. 다 긴밀하게 자기의 기능을 유기적으로 수행해 나가는 특수대원이라는 겁니다. 그 개념이 바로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를 접했을 때 거기에 사소한 어떤 사물이 나오더라도 그게 진짜 좋은 시라면 철저하게 중심 이미지, 특히나 중심 이미지는 제목과 직결되죠. 제목으로부터, 제목의 구심점으로부터 연상된 아주 중요한 객관적 상관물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영화에서도 어떤 미장센 있지 않습니까? 단순한 미장센 같은데 그게 그 영화 진행상, 스토리 진행상에 대단히 중요한 이미지, 중요한 근거라는 걸 감독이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보여주는 핵심 근거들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미장센이 결국은 작가, 그러니까 그 감독이 이 작품을 이해할 때 중요한 던져주는, 그 시청자들에게 던져주는, 관객에게 던져주는 중요한 근거가 되듯이, 정말 이 시가, 시인이 좋은 시인이라면 그 시 속에 나오는 사소한 모든 것들, 사물들이 객관적으로 철저히 주제를 향해서, 중심 이미지를 향해서 똘똘 뭉쳐 있어야 합니다. 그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고, 독자들은 따라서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서 이 객관적 상관물이 말하고자 하는 건 무엇일까 해서 연상을 하고, 그 연상의 내용들이 중심 시의 이미지고 그게 주제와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시대의 시를 우리는 보여주기 시다. 보여주는 시대의 시가 됐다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말해주는 시대의 시가, 말해주기 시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해주기 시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자기의 어떤 그 서정, 보고품, 뭐 그리움, 분노, 이런 서정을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시가 있는가 하면 지성 중심의 시가 있습니다. 말해주되 자기의 지성을 말하는 겁니다. 인생에 대한 예리한 깨달음, 예리한 관조로서 얻은 어떤 날카로운 문장들을 날카로운 진술이라고 그러죠. 텔링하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의 순수 서정을 텔링하거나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오늘 하루 하루를 우러르고 싶다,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 서정을 그냥 텔링하거나 날카로운 진술, 데카르트가 시인이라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렇게 날카로운 어떤 그 인생에 대한 핵심의 그 명제를 날카로운 진술로 찌르는 그러한 telling의 시, 이건 지성 중심의 시가 그렇죠. 이렇게 지성 중심의 일부 시들은 이렇게 말해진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보여주기 시라는 것은 이렇게 철저히 객관적인 사물을 통해서 자기의 감정을 간접적으로 드러낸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러한 경향을 보이는 시들이 아무튼 크게 크게 나눠서 말해주기, 보여주기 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 T.S. 엘리어트, 그리고 보여주는 시대의 시를 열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시를 접할 때 어떤 태도로 접하냐? 객관적 상관물을 이해하는 일이 중요하다. 그럼 시가 보인다. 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객관적 상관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